자, 시원하게 달려가고 있습니다. 2차 결선 두 번째 날입니다.
자, 뭔가 신중하게 액션을 취하고 있는데, 자, 챕니다.
자, 강하게 챔질 들어갔고요.
징크스를 깬 걸까요?
딱 30cm 정도 되겠네.
자, 멀리 있던 배스가 서서히 접근하고 있습니다.
자, 신중히 빼고 있습니다. 드러낼 수 있는 사이즈
자, 저 정도면 키퍼 수준은 넘을 것 같은데요.
되겠죠.
520g 기록하면서 김종현 첫 번째 징크스를 깹니다.
520 뭔가 수중지형을 노린 듯.
강하게 챔질 리듬 들어갔는데요.
자, 멀리서 히트됐어요. 멀리서.
자, 멀리서 했기 때문에 계속해서 끌어와야겠습니다. 자, 서서히.
자, 릴링이 신중한 거 보니까 작지 않은가 봐요. 예.
네, 무게가 좀 느껴지는 것 같은데요.
자, 표정 보세요. 자, 배 뒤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자, 배 뒤로 돌아서 방향 바꿔주고 다시 자세 낮춥니다. 자, 배를 한 바퀴 삥 돌았네요, 거의.
오, 얼핏 봤는데 큽니다.
자, 최대한 자세 낮추면서 잡아 올립니다.
자,
아, 상당한 사이즈예요.
인공구조물 밑에 교각을 바짝 치는 것 같아요. 지금 깊숙이 넣기 위한 저 동작이거든요.
네. 아, 좀 강하게 챘지요. 자, 마샬이 지금 깜짝 놀라는 그런 상황이고요.
바로 뽑아냅니다.
아, 바로 뽑아냈습니다. 자, 현재 순위 8위고요.
여전히 여전히 스피닝 장비로 섬세하게 낚시를 하고 있어요.
5220g인데요.
자, 챕니다.
섬세한 낚시 계속해서 섬세한 낚시 이어가는데, 자, 이번 확실하게 잡은 것 같은데요. 조금씩 조금씩.
이번에 씨알이 커 보입니다. 어떻게? 잔챙이만 아닌 듯? 아, 잔챙이.
아, 이번에 잔챙이네요.
예.
네.
자, 챔질 했는 것 같은데. 자, 끌어내고 있습니다.
걸렸죠? 자, 아래쪽에서 잡아 올렸습니다.
그늘진 인공구조물 밑에를 노렸네요.
네.
자, 이번에도 또 히트. 쫓고 쫓기는 추격전 같아요.
이제는 약간 중량급의 배스를 좀 원할 것 같기도 한데요. 자, 이번 사이즈는 어떻게 될지 여전히 크지 않습니다. 하지만 히트. 22마리를 낚았습니다. 저렇게 계속 전기파는 느낌으로 경기를 해도 괜찮겠죠?
예, 티끌모아 태산 작전인 것 같아요. 지금 계속 1일차 대회에서도 그랬고.
네. 지금 어떤 작전을 펼칠지요?
자, 선수들이 선택한 포인트들 전경이 대부분 비슷하죠.
네.
자, 급경사의 암반지대 이런 곳들을 선택을 한 게 다들 비슷한 관점이 비슷한 거예요.
자, 다시 한번 히트를 기록합니다. 현재 순위 4위 강대일, 계속해서 마리수를 추가하고 있습니다.
자, 또 챘습니다. 잘게 흔드는 동작, shaking.
자, shaking과 함께 강하게 지금 끌어봤어요.
오, 오,
자, 이번에 좀 사이즈가 있을 것 같기도 하고요.
아쉽게도.
아, 하지만
자, 키퍼가 될 수 있을까 없을까 모르겠어요. 봐야죠.
자, 일단 키퍼의 수준은 넘는 것 같은데요. 강하게 튀어버립니다. 하마터면 빠질 뻔했어요.
몸을 던져서 말려야죠. 자, 챘습니다. 강대일 선수. 계속 똑같은 자리에요.
조금씩 조금씩 당겨주고 있는데요. 오,
오, 요번엔 차고 나가는 게 다른데요. 조금 느낌 달라요.
이번에는 좀 무게감이 느껴집니다. 자, 이번에 배스의 사이즈는 어떻게 될지요? 자, 신중하게
줄이 가늘다 보니까 거칠게 다루지를 못하는 거예요. 신중하게 다루고 있는 강대일 선수.
살살 어르고 있습니다. 가장 신중한 모습을 지금 보이고 있는 것 같은데요. 그만큼 무게감이 있다는 뜻이겠죠?
얼핏 보아도 뭐 1kg 이상은 충분히 될 수 있는, 자, 그런 자세죠.
네. 조금씩 조금씩 배스와의 싸움에서 승기를 잡아가고 있습니다.
자, 떠올랐어요. 떠올랐어요.
사이즈가 있습니다.
오, 1kg급이 아닌데요. 지금 얼핏 봐도 1kg 오버.
자, 올라와라 연호하고. 자, 잡아야죠. 올라와! 잡아 올렸습니다.
자, 보내주셨습니다. 거기 누구가 들어가도 마찬가지예요. 저 멘탈 무너집니다. 저렇게 되면.
자, 요번에는 입질이 왔습니다. 자, 김종현 선수 이번에 확실하게 히트를 기록해야 할 텐데요.
그 와중에도 한 마리 뽑아내는, 자, 좀 씨알이 아쉽습니다.
네. 양과질의 전면 승부.
또 이번에 시간이 좀 오래 걸립니다. 끌어내는 게 시간이 오래 걸리는 게 또 심상치 않아요.
자, 늘 미소와 함께 경기 임합니다.
자, 아하.
자, 다시 한번 마리수 추가하나요?
대가 크게 휘지 않는 걸로 봐서는 평범해 보입니다.
네.
그런 가운데 힘을 쓰는, 자, 심상치 않은, 자,
자, 한 번에 끌어올렸습니다. 좀 무게감이 느껴지는데요.
천천히 끌어내고 있는 김효철 프로.
자, 김효철 프로 팔을 바짝 붙이면서 안정적으로 끌어내고 있습니다. 자, 릴링이 좀 급해졌죠? 그리고 거의 근처까지 배스를 몰았고, 마지막에 바늘털이가 심합니다.
마무리. 뜰채를 쓰지 않다 보니까 저게 굉장히 어려운 순간이에요, 저때가.
그렇습니다. 상당한 사이즈 1300g 추가하면서 히트. 김효철 선수는 6위까지 올랐습니다.
자, 뭔가 챔질을 했는데 자세가 자 커 보입니다.
예, 힘이 느껴지는데요. 자, 수면 위를 끌려오는 배스의 모습 잠깐 보셨고,
자세를 낮춘 상태에서 돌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 보트 왼쪽까지 치고 올라왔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에 마무리 자세 잡아 올립니다.
자, 큽니다.
액션이 느려요. 액션 주고 있는 게 느리고 신중합니다.
자, 이번에 걸렸죠?
뽑아내고 있는데 뭔가 좀 무리가 있어 보여요, 지금. 자, 천천히 해도 되는데.
자, 천천히.
아, 커요, 커요.
자, 마지막에
흥분할 만합니다.
오, 신중해야 된, 지금, 보트가 부딪히면서 불안한 상황. 하지만 결국에 잡아 올렸습니다.
끌어냈습니다.
현재 9위 유효상, 오늘 한 마리밖에 낚지 못했어요.
김진중 선수하고 포인트가 겹치네요. 저 뒤에 보입니다. 김진중 선수.
자, 이번에는 어떤 결과가 나올지 최선을 다해보는 유효상.
1차 대회 때하고는 많이 다르게 스피닝 장비가 많이 보입니다, 지금.
자, 마지막에 마무리 안전하게 성공해냅니다.
자, 야, 뭔가 있습니다.
아, 사이즈 있네요.
이렇게 되면.
현재 7위 김효철, 오늘은 4마리를 낚았습니다. 2540g.
뭔가 물 한복판에 수중지형을 노리고 있는 듯. 자, 챘습니다.
자, 챘고요. 이제 바늘이 걸렸고 조금씩 조금씩 당겨내고 있습니다.
스피닝을 구사하는 다른 선수들과 달리 베이트 캐스팅으로 뭔가 큰 걸 걸었어요.
자, 꿋꿋하게 베이트 캐스팅을 이용하고 있는데요. 자, 무릎을 꿇고,
자, 마무리 짓는 신중한 동작. 역시 큽니다. 예상했던 대로.
자, 힘이 좋은데요. 자, 사이즈가 느껴지는데 과연 무게는 어떻게 될지요? 잡아 올렸습니다. 김효철 1260g 추가하면서 5위까지 올랐습니다.
자, 낚아내는 조현동.
자, 조현동 선수 꿋꿋하게 계속해서 히트를 기록하고 있는데요.
자, 이것도 달라집니다. 상황 또 달라져요. 자, 오, 챔질.
자, 챔질 이번엔 어떤 기회가 왔을까요?
조현동 선수한테 몰립니다, 지금 고기가.
자, 조현동 선수 실수하지 않으면서 끝까지 히트를 마무리 지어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격차 벌어지는 거죠.
예.